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밤사이 국내 코로나19 환자가 160여 명이 추가돼 확진 환자가 모두 1,000명을 넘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대규모 환자 발생이 계속되고 있고 소규모 집단 감염이 지속되면서 확진 환자 증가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천지 교회가 코로나19의 진원지인 중국 우한에서 지난해 12월까지 모임을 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한 내 신천지 교인이 한국을 방문했는지 여부에 따라 국내 교인들의 감염 경로가 밝혀질지 주목됩니다. 정부는 신천지 교회에서 전체 신도 21만여 명의 명단을 확보해 전체 신도에 대한 감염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고위험군에 대한 진단검사를 시작으로 앞으로 2주 안에 모든 조사를 끝낼 계획입니다. 개강을 앞두고 중국인 유학생 19,000여 명이 입국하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들은 전용 버스까지 준비했고 도서관 단축 운영에 임시 격리시설로 캠핑카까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6일 사이언스투데이입니다. 밤사이 국내 코로나19 환자 160여 명이 추가돼 확진 환자가 모두 1,000명을 넘었습니다. 대구 경북의 신천지 교회와 병원을 중심으로 지역사회 대규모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태민 기자입니다.
국내 첫 코로나19 환자는 지난달 20일 발생했습니다. 30대 중국인 여성 관광객이 입국 검역에서 걸린 뒤 바이러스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입니다. 일주일 사이 확진 환자는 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모두 발원지인 중국 우한을 다녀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후 기존 확진자와 접촉했거나 일본, 싱가포르 등 외국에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사례도 나왔지만 환자 수는 한 달 동안 안정세를 띄었습니다. 상황이 급반전된 건 지난 18일 대구의 61살 여성이 31번 환자로 분류되면서입니다.
31번째 환자분께서는 본인은 그 해외를 다녀오지 않으셨고 또 증상이 이제 상당히 경증이다 보니까 이 코로나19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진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 60대 여성이 예배를 본 신천지 대구교회의 교인들을 중심으로 대규모 감염이 일어나 일주일 사이 확진 환자가 폭증했습니다. 여기에 다음 날인 19일 신천지 교인들이 대거 장례식장에 방문한 것으로 알려진 경북 청도 대남병원에서는 첫 사망자까지 발생했습니다. 이후 대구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지역사회 감염이 본격화하면서 감염 경로 추적은 사실상 힘들어졌습니다. 감염병 위기경보가 뒤늦게 심각으로 격상돼 정부가 총력 대응에 나서곤 있지만 환자 수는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환자 수로만 보면 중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입니다.
정부는 추가 환자와 더불어 기존 환자에 대한 치료 역량 강화에 온 힘을 쏟는다는 방침이지만 사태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기까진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YTN 김태민입니다.
네, 국내 코로나19 환자 수는 지난 18일까지만 해도 31명에 그쳤습니다. 37일 만에 1,000명이 넘은 건데요. 이유가 뭘까요? 박서경 기자입니다.
지난달 20일 첫 번째 환자 발생 이후 지난 18일까지는 해외 유입, 접촉자 중심의 환자가 다였습니다. 환자 수도 31명. 나흘 연속 추가 발생이 없어 이대로 꺾이는 게 아니냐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곧 전혀 다른 양상이 벌어집니다. 신천지 대구교회 신도인 60대 여성이 31번 환자로 분류된 다음 날, 즉 19일을 기점으로 대구 지역에서 확진 환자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주일 만에 500명 가까운 환자가 확인됐습니다. 청도 대남병원에서도 확진자가 대거 발생했습니다. 이 때문에 신천지 대구교회 신도들이 대남병원 장례식장을 다녀와 문제가 된 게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확실한 건 31번 확진자가 지난 9일과 16일 두 차례 신천지 대구교회를 방문했고, 같은 날 예배에 참여한 신도나 관련 접촉자 가운데 잇따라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역 전파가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신천지 교회의 신도 중에서 2월 7일에서 10일 사이에 발생한 환자가 한 5명, 6명 정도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1차적으로 어떤 감염원에 폭로가 돼서 2월 7일에서 10일 사이에 1차 발병을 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상황이 나빠지자 정부는 지난 23일 위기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대구의 감염 확산 속도와 규모를 막지 못하면 전국적인 대규모 확산에 직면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지역의 지역사회 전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지 못한다면 향후 전국적 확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정부는 대구 지역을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관리하는 등 지자체와 함께 방역 조치에 나섰습니다. 또 역학조사와 접촉자 격리를 중심으로 하는 방역 봉쇄망을 유지하면서 중증도에 맞는 진료 체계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YTN 박서경입니다.
코로나19 국내 확진자가 1,000명을 넘어서면서 정부의 방역은 감염원 유입 차단보단 환자의 조기 발견과 치료 쪽으로 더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의료 역량이 받쳐줄 수 있을지입니다. 이향원 기자입니다.
1,000명 자체의 의미는 크지 않을 수 있다. 코로나19 감염 환자의 가파른 증가세에 정부가 보인 반응입니다. 확진자 발생을 막는 건 사실상 힘들다는 전제로 감염원 유입 차단보단 환자 조기 발견과 치료에 중점을 두겠다는 겁니다.
해외에서 유입되는 거를 차단하는 것보다는 지역 내의 감염에 더 집중해서 방역을 하는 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검역에 대한 조치보다는 국내 감염 관리와 국내 고위험군 관리 쪽으로.
지역사회 감염이 심각한 대구에서만 조사 대상이 3만 7천여 명에 달합니다.
3만 7천여 명을 2주간 기간에 집중적으로 검사를 수행을 하고 여기에서 확진자로 나오는 경우에는 바로 치료 조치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필요한 병상과 인력을 확보해서.
가장 큰 문제는 검체 채취 역량입니다. 하루에 진단검사 10,000건이 목표인데 진단키트 공급과 검사기관은 비교적 확보 가능하지만 의료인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검체를 채취할 수 있는 그 역량이 가장 부족합니다. 그래서 긴급 투입된 공중보건 의사 선생님들을 이 업무에 종사토록 그 의료 인력에 대한 자원을 현재 받고 있는 중입니다.
확진자 격리 치료를 위한 병상 확보도 시급합니다. 사망자가 계속 늘고 있는 만큼 중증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제때 치료받는 게 중요해진 겁니다. 우선 대구 지역 외에 마산과 천안, 대전 등의 추가 병상을 확보한 데 이어 정부는 이번 주말까지 병상 1,600개를 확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TN 이영훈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코로나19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한 긴급 대책비로 특별교부세 513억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이번 특별교부세는 감염병 위기경보가 심각으로 격상되면서 최고 수준의 방역활동과 진단장비 등 물품 구매 등에 필요한 예산을 위한 겁니다. 시도별로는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대구와 경북에 각각 100억 원과 80억 원을 지원합니다. 코로나19 관련 특별교부세는 이번이 네 번째로 모두 743억 5천만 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신천지 교회가 지난해 12월까지 코로나19 발원지인 중국 우한에서 모임을 가졌다고 홍콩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김원배 기자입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오늘 중국 우한의 신천지 교인은 약 200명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12월 코로나19 확산의 심각성을 깨달은 후에야 모임을 중단했으며 지금은 대부분 우한 밖에서 격리된 상태입니다. 익명을 요구한 신천지 교인인 28살의 유치원 교사는 바이러스에 대한 소문이 지난해 11월부터 퍼지기 시작했지만 누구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코로나19가 확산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12월에야 모든 모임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신천지 교인은 이후에도 온라인으로 설교 등을 계속했지만 대부분의 교인은 1월 말 음력설 이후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소식통에 따르면 중국 내 신천지 교인은 약 2만 명으로 이들은 대부분 베이징, 상하이, 다롄, 선양 등 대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후베이성에 있는 한 기독교 목사는 신천지 교인들은 열심히 활동했으며 코로나19 확산 시기에도 포교 활동을 계속했다고 전했습니다. 한 신천지 교인은 바이러스가 우리로부터 퍼졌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우한 내 신천지 교인들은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수많은 중국인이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19 확산 원인을 자신들에게 돌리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고 밝혔지만 우한 내 신천지 교인이 코로나19 확산 후 한국을 방문했는지에 대해서는 대답을 피했습니다. YTN 김원배입니다.
정부가 신천지 측으로부터 전체 신도 21만여 명의 명단을 확보해 코로나19 전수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신천지로부터 21만 2천 명 규모의 전체 신도 명단을 받아 이들 가운데 고위험군에 대한 진단검사를 시작으로 전체 신도를 조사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는 신도 명단을 즉각 전국 보건소와 지자체 등에 배포해 관할 지역 내 주소지를 둔 신도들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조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정부 관계자는 최대한 신속하게 조사를 진행해 앞으로 2주 내 모든 조사를 끝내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방역 조치로 미뤄졌던 국회 본회의가 오늘 오후 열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윤후덕, 미래통합당 김한표, 민주통합의원모임 장정숙 원내수석부대표는 회동을 하고 이같이 합의했습니다. 본회의에서는 국회 코로나19 대책특별위원회 구성과 코로나 3법 등 관련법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대정부 질문은 다음 달 2일부터 사흘 동안으로 연기하고 5일 본회의는 예정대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에 이례적으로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강원 산간에는 폭설이 내렸습니다. 봄을 앞두고 내린 비와 눈이 코로나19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관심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정혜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봄을 앞두고 전국에 호우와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서울에 20mm에 가까운 비가 오는 등 전국적으로 10에서 60mm의 겨울답지 않은 비가 내렸습니다. 강원 산간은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30cm가 넘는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비는 밤사이 점차 그치겠지만 강원 산간에는 오늘까지 최고 30cm의 눈이 더 오겠습니다.
갑작스러운 많은 비와 눈은 코로나 사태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을까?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비와 눈은 코로나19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바이러스가 비에 씻길 수는 있지만 야외는 원래 감염 확률이 낮아 큰 의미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기온이 높지 않고 일교차가 큰 환절기여서 바이러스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날씨에 기대하기보다는 개인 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갑을 끼고 차라리 가서 노출점을 다른 사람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무조건 이제 지금은 이제 개인 수칙을 뭐 손 씻기, 기침 예절 포함해서 이런 뭐 장갑 끼기라도 하는 게 자기를 보호하고 걱정을 덜어드리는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철저한 위생관리와 자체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현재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코로나19 예방법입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중국에서 진행 중인 코로나19 임상시험 결과가 조만간 나올 것이라고 밝혀서 치료제 개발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에 투입된 약물은 에이즈 치료제와 아직 개발 중인 에볼라 치료제인데요. 코로나19 치료제로 기존 약물을 활용하는 이유를 이성규 기자가 풀어드립니다.
지난 2일 태국은 코로나19 환자에게 에이즈 치료제를 투약해 효과를 봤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입원 환자에게 에이즈 치료제가 사용됐습니다.
환자의 임상 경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항바이러스제 투여 3일째부터 흉부 엑스레이 호전 소견이 보였고.
이처럼 코로나19 치료에 에이즈 치료제와 같은 기존 약물을 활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신약 개발 기간 때문입니다. 코로나19에 효과가 있는 물질을 발굴해 인체 임상시험까지 진행하려면 통상 10여 년이 넘게 걸립니다. 하지만 기존 약 가운데 코로나19에 효능이 있는 약을 발굴하면 개발 기간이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특히 기존 약은 이미 오랜 기간 사용돼 약물 독성 등 인체 안정성이 검증됐습니다. 실제 에이즈 치료제 칼레트라는 지난 2000년 미국에서 승인돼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FDA 같은 데서 이제 승인받은 약물이라서 사실 그 약물의 안전성이 이미 입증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용도가 아닌 이게 다른 용도로 이제 활용될 수 있는지 조금 테스트를 하고 뭐 급한 경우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 약을 원래 질환이 아닌 다른 질환의 치료제로 개발하는 것을 신약 재창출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에볼라를 겨냥해 개발 중인 렘데시비르는 에볼라 임상시험에서는 실패했지만 미국에서 코로나19 환자를 완치하면서 코로나19로 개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주요국들은 이들 약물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신속 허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2월 말에서 3월 초인 개강을 앞두고 중국 유학생들이 대거 입국하고 있습니다. 모두 19,000여 명이 들어옵니다. 정부는 공항에 전용 안내센터를 열어 행동 지침을 전달하고 있고 대학들은 학생들이 접촉 없이 이동하도록 전용 버스까지 준비했습니다. 박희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항 입국장에 마련된 중국인 유학생 안내센터입니다. 커다란 가방을 끌고 온 유학생들이 여러 가지 주의사항에 귀를 기울입니다.
입국 절차를 마친 중국인 유학생들은 이곳 안내센터에 들러 코로나19 감염과 전염 예방을 위한 행동 요령을 전달받습니다.
국내로 들어온 중국인 유학생들은 앞으로 기숙사나 자택에서 2주 동안 격리 생활을 해야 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내려받아 매일 코로나19 자가진단을 하면 개개인의 건강정보가 보건당국으로 취합됩니다. 발열 같은 의심 증상이 생기면 즉각 알려야 합니다.
14일 동안 네, 기숙사만
기숙사에만 있어라.
네네네. 12309에서 네, 전화할 거예요.
1인 1실이고 최대한 감염 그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학교 측에서 내린 그런 정책이라고 해야 되나?
공항 입국장을 빠져나오니 대형 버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학생들이 최대한 접촉을 피해 바로 학교로 이동할 수 있게 경희대와 건국대 등이 대기시킨 차량입니다. 서대문구는 유학생들의 공항 콜밴 이용료를 지원해줍니다.
버스를 타더라도 돈을 내야 되는데 콜밴을 하면 편하게 오면서도 돈을 하나도 안 내도 되니까 이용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개강을 앞두고 들어올 중국 유학생은 모두 19,000여 명. 정부는 이번 주와 다음 주가 코로나19의 대학가 확산 차단을 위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고 유학생 관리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YTN 박희재입니다.
네, 이렇게 개강 날짜가 가까워지자 대학들도 비상입니다. 유학생들이 머물 기숙사를 통제하는 것은 물론이고 도서관 단축 운영에 임시 격리시설로 캠핑카까지 준비한 학교도 있습니다. 김우준 기자입니다.
한양대학교 주차장에 이동형 카라반과 캠핑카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이게 새 거라도 먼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먼지 닦는 거예요.
외국인 유학생 전수조사에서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는 학생들을 격리하고 검사할 임시시설입니다. 증상인 학생들은 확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화장실까지 갖춰진 이 카라반에서 격리된 채 머물러야 합니다. 이 격리용 캠핑카는 외국인 학생들만 따로 머물게 될 기숙사 앞에도 설치했습니다.
선별진료소에서 예를 들어 검사가 발생했을 때 혹은 의심, 의심 증상이 됐을 때 어디로 가지 말고 바로 이용할 수 있게.
중국인 유학생이 3,800여 명으로 국내 대학 가운데 가장 많은 경희대학교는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입구마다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했고 입소하는 학생은 반드시 출입국 증명서를 내도록 했습니다. 또 외부인 출입을 막기 위해 배달 음식 주문도 전면 금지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조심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사람 자체가 많이 없고 가게들도 일찍 문을 닫더라고요.
24시간 불을 밝혔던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은 30년 만에 단축 운영에 들어갔고 연세대학교는 셀프 졸업식을 한 학생들에게 제공하던 학위복 대여 서비스를 전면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또 많이 몰리게 되는 스포츠센터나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대부분 대학이 개강을 2주에서 4주까지 연기합니다. YTN 김우진입니다.
네, 요즘처럼 취업 시장이 꽁꽁 얼어붙은 가운데도 불구하고 입사한 지 1, 2년이 채 되지 않아 퇴사를 결심하는 직장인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퇴사를 준비하는 직장인, 퇴준생이라고 부릅니다. 과연 퇴준생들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오후 사이언스투데이 생각연구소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